안녕하세요. 수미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경기도 동북부 지역에 있으며 주변으로 포천시, 남양주시, 양평군, 홍천군, 춘천시, 화천군과 접하고 있습니다. 가평군에서도 북면에 속하고 행정복지센터까지 팔 분, 군청까지 십삼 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물건지 바로 앞에서 국도 칠십오 호선을 이용할 수 있어 주변 이동에 편리하겠습니다. 또한 이십 분 내외로 가평터미널 및 경춘선 가평역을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 상황은 보통이라고 하겠습니다. 주변으로 연인산 도립공원, 칼봉산 자연휴양림, 자라섬, 남이섬, 북한강 등이 있어서 보고 즐길 거리가 풍부한 지역으로 생각됩니다. 수도권에 있으면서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신다면 관심 가지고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은 가평군 북면 이곡 일, 이 마을회관 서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농경지 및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북하향 경사지를 평탄하게 부지 조성한 사다리형의 토지로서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추가로 각각 지분 소유인 오 필지의 토지가 더 있으며 주택단지 내외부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지붕 이 층 단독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시월 십구일입니다. 외벽은 몰타리 페인팅 마감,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마감, 창호는 샤시 창호입니다. 일 층은 원룸 구조이며 방과 욕실이 있고 이 층은 투룸 구조로 욕실 두 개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은 개별 출입문을 사용하며 서로 분리된 구조이므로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건물은 북서향으로 볼 수 있으며 동절기 일조에는 조금 불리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이며 반경 칠백 미터 이후로는 축사가 몇몇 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주거용 주택보다는 임대 및 펜션용으로 좀 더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는 가볍게 생활하는 미니멀리즘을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물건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현장에 방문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매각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이천육백사십 물건 종류 단독주택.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북면 절골길 칠십오의 일 외 오 필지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오천칠백이십일만 이천사백육십일 원이고 일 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일억 천사만 구천 원입니다.
매각 대상 토지는 도로 지분 사십오 점 사구 평방미터 십삼 점 칠육 평, 대지 이백오십육 평방미터 칠십칠 점 사사 평이며 건물은 백오 점 삼오 평방미터 삼십일 점 팔칠 평입니다. 매각기일은 팔월 구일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입니다. 등기부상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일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기준 등기이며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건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따르면 공부상 건물 면적과 현황이 다름으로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감정평가서에 의한 것으로 공부상 면적보다 실제 면적이 더 넓으며 실면적 기준으로 감정가가 책정되었습니다. 아마도 발코니 확장 부분 때문으로 볼 수 있으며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각 물건의 현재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주변의 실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대략 평방미터당 이십이에서 칠십팔만 원 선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육 개월 북면의 단독주택 실거래가 평균은 평방미터당 삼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에 의한 매각 물건의 현재 추정가는 평방미터당 오십사만 원 정도입니다. 도로 지분을 제외한 감정가는 평방미터당 육십만 원 정도이고 현재 최저가는 평방미터당 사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현재 최저가에서 한 번 더 유찰되면 평방미터당 이십구만 원 정도이므로 경매 특성 및 주변 환경을 고려해 적절한 가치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수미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